애플이 수십 년 동안 지켜온 혁신의 왕좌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의 통신에 따르면 아이폰으로 전 세계 소비자들의 상상력과 지갑을 사로잡아온 애플이 이번에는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경쟁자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AI 분야에서 경쟁사들의 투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동안 애플은 지나치게 신중한 접근과 잇단 실책으로 뒤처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업데이트된 시리인데요. 애플은 AI 기능을 강조하며 새 아이폰 업데이트를 발표했지만 정작 핵심 기능은 아직 구현되지 않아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픈 에이아이의 ChatGPT, 구글, 앤트로픽 등 실리콘밸리의 경쟁사들은 이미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애플의 첫 AI 브랜드인 애플 인텔리전스는 초기 반응이 기대에 못 미쳤고 시리 업그레이드는 봄에 또다시 지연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애플은 AI 주도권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다는 인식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반격에 나섰습니다. 최근 임원진 개편을 단행하고 내년에는 AI 기반 웹 검색 도구와 시리에 통합될 새로운 시스템을 선보입니다. 향후 사파리 브라우저와 아이폰 홈화면 검색 기능에도 AI 시스템을 적용해서 애플 기기 전체에 지능형 검색 추천 기능을 확산시킬 예정입니다. 문제는 AI 기술의 진화 속도입니다. 블룸버그 다큐멘터리 왜 애플은 아직 에이아이를 못 잡았나에서도 지적했듯이 지금의 애플 전략이 너무 늦은 대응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애플이 다시 혁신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려면 AI 경험을 실제 제품에 빠르게 녹여내고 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